네, 안녕하세요. 김우탁 노무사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스무 번째 강의인 그 이천오 년도 문제로 넘어와서 먼저 일 다시 이 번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그 일 다시 이를 설명드리는 이유는 이게 이른바 교차 탄력성 최초의 문제고요. 이 문제가 그 이 당시 다다음 해인 이 년 후에 응용이 돼서 이천칠 년에 출제가 됐고요. 이천오 년도 대비 팔 년 주기설에 따라서 이공일삼에 비슷하게 나왔고요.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 해서 계속해가지고 거의 오 회에 걸쳐서 응용이 된 문제고요. 앞으로 이천이십 년대에도 언제든지 A급으로 출제가 될 수 있는 문제예요. 그러면 일단은 껍데기가 어떻게 씌워져 있는지 보시게 되면 통합 문제입니다. 보시면 노동수요 결정 모형, 노동공급 결정 모형. 그러니까 요거는 케이엘 평면, 그 다음에 요건 소득여과 평면을 이용해서 다음과 같은 변화가 균형 고용량과 균형 임금에서 더블유엘 평면까지 끌고 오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문제고요. 다 그래프를 요구하고 있어요. 그럼 제가 이제 끊어서 일 다시 이를 먼저 해설을 드릴 건데, 일단은 이 당시에는 국내 교과서, 대세적인 교과서에서 교차 탄력성에 대한 명확한 설명이 없었고요. 이거에 대해서 많은 설명이 있는 책은 에렌버그저 노동경제학이에요. 그럼 일단 지금은 자본 가격의 상승으로 나왔는데 사실은 교차 탄력성이 양수냐 음수냐에 대해서 명확하게 주지 않은 것으로 보여요. 그러면 이제 그 출제 의도에 맞춰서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잘 모르겠다 그러면 이제 그 수험생분들이 가정을 해주시면 돼요. 근데 앞으로는 이제 그 교차 탄력성의 부호를 정확하게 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이 문제에 대해서 대놓고 해설한 건 아니지만 여기 보시면 백이십육 선 칠 번에서 이천오 년 일 다시 이 문 변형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일단 보시게 되면 임금과 그 고용량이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돼 있는데 일단 요 작은 일 번에서 자본 가격의 하락이라고 제가 썼어요. 그리고 껍데기는 노동과 자본이 조대체 요소일 때라고 썼거든요. 이름이 조대체 요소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기출문제의 반대 상황이죠. 왜냐하면 이 자본 가격의 하락을 네 글자로 기술 진보, 기술 혁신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천칠 년에는 이러한 포인트로 출제가 됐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뭐 하락도 보셔야 되고 특히 실업과 관련해서는 상승도 보셔야 되는데 어떻게 들어가든지 간에 하나의 공통적인 사항은 자본 가격이 변한다라는 거는요. 더블유엘 평면에서는 노동 수요 곡선 자체가 통으로 이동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제가 해설해 드린 거는 대조, 아니, 조 대체 요소이기 때문에 그 대체 관계가 더 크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 조 대체 요소일 때는 자본 가격이 떨어지게 되면요, 하락하게 되면 화살표가 같이 노동 수요가 하락하는 것으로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일단 여기에 있는 요 지금 여기 칠 다시 일 번은 제가 좀 잠깐 생략을 하고요. 요건 기출문제도 아니고 나중에 뭐 시간이 되면 뭐 예상 문제나 어떤 보론 성격으로 제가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가 평론 쪽에는 촬영을 해놨는데 이 교차 탄력성의 수식은 정확하게 써주시는 게 가점 포인트예요. 그러면 조대체 요소라고 하게 되면 임금이 떨어지니까, 임금이 떨어지니까 이렇게 노동수요 곡선도 하방으로 이동을 해요. 그러면 임금 떨어지고 고용량 감소하는데 이 감소할 때 만약에 더블유 제로가 하방 경직적이다. 그럼 이만큼이 초과 노동 공급 실업이 되는 거고요. 이걸 기술적 실업, 구조적 실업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림은 똑같은데 껍데기만 다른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천십삼 년 문제 이렇게 실어놨고요. 그러면 공부를 어느 정도 하셨으면 제가 예를 들어서 자본 가격이 하락을 했는데, 하락을 했는데 관련해서 조보완 요소입니다. 그러면 반대로 노동수요 곡선은 상방 이동시켜 주셔야 돼요. 이게 이천십오 년에 임금 피크제로 씌워서 나오, 나왔던 거고요. 그리고 우리 시험 문제에 다시 한번 가시게 되면은 그 자본 가격이 상승했죠. 이렇게 위로 올라갔습니다. 아래 상승. 그랬을 때 이 수험생분들이 만약에 조 대체 요소다라고 가정을 서두에 빡 하고 해주시게 되면은 노동수요 곡선은 같은 방향인 상승하는 쪽으로 가셔야 되고, 그러면 균형 고용량 상승, 균형 임금 상승해서 그 더블유엘 평면까지 마무리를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말씀 더 드리면, 자, 여기 위에 있는 요 그래프, 자본 가격이 바뀔 때 등비용선과 등량곡선이 이동하는 거는요, 지금 국내의 어떤 교과서에도 없어요. 그냥 제가 어떻게 때려 박아가지고 그린 그림이니까 시험에서는 안 나올 가능성이 크니까 그 이해 용도로만 좀 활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